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후엠아이 수요일 열두 시까지 수익과 지출 내역을 가계부를 작성하여서 방클 목사님 메일, 메일로 보내야 되는데 동영상까지 다 찍어놓고 너무 피곤하여서 잠깐 잠이 들었다. 잠깐 눈을 감았다 뜬 것 같은데 새벽 네 시가 되었다. 너무나 화들짝 놀라서 늦은 시간에 메일을, 새벽에 메일을 보냈다. 그러나 이미 늦은 시간 늦었다. 목사님께서는 열두 시까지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시간에 메일을 보낸 사람만 청지기 미션 클래스에 합격을 시키신 것 같다. 그리하여서 청지기 미션 클래스에 합류를 할 수 있는 은사자님들은 메일을 보내서 스태프진들과 같이 훈련을 받고 있는, 있는 것 같다. 나는 왜 이 모양일까? 늘 반박자가 느린 것 같다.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가는 길에서, 길목에서 늘 이 모양이다. 속상하다. 하나님, 청지기 미션 클래스에 실시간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모집을 한다고 합니다. 내 직업상 서비스 업종이기 때문에 토요일이 주말이 빨간 날 글씨가 제일 바쁜 날입니다. 토요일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는 그 시간대 청지기 미션 클래스가 열리면 저는 합류를 못합니다. 그런데 다른 은사자님이 하시는 말씀이 토요일 새벽반도 모집한다고 합니다. 하나님, 부족하지만 청지기 미션 클래스에 토요 새벽반에 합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동안에 이십사 루틴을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. 많이 속상합니다.
어느 누구나 다 하나님이 주신 부를 누리며 살아가고 싶습, 살아가고 싶은 사람이 없지 않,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축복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통로를 알면서도 방법을 잘 실천 알면서도 그것이 행함으로 나타나지 못하여서 이렇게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이 주신 부를 누리며 살지 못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주신 부를 누리며 이 세상이 천국, 이 세상이 천국인데 저는 그 천국을 누리면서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제부터는 그 천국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모든 여건과 환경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그것은 훈련이라 믿습니다. 청지기 미션 클래스가 그 훈련인 줄 믿습니다. 이십사 루틴, 이십사 루틴을 실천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. 그리하여서 이것이 내 몸에 배어서 한 시간도 단 일 분 일 초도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고 이 땅의 것, 아래 것은 바라보지 않고 위의 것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 앞에 서는 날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겠습니다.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이 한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버지, 청지기 클래스에 합류하여서 나의 영적 상태도 진단받고 나의 잘못된 부분도 내 안에 있는 나만의 벽도 다 허물어뜨려서 온전히 하나님의 것으로 다 채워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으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날이 오기까지 이십사 루틴으로 살아내겠습니다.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